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급 생활스포츠 지도자 자격증, 운동생리학 과목을 맡게 된 어수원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 운동생리학이라는 과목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나중에 회원 선생님들이 나중에 이제 일을 하게 된다던가 아니면 생활 스포츠 지도자로서 일을 하게 될 때 이 운동생리학이라는 과목을 정확하게 모르면은 당연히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문제를 잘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론에 대한 이해를 좀 더 아시는 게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요, 운동생리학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차근차근 기초부터 정확하게 잘 알려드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에 출제 경향을 한번 제가 살짝 말씀드리고 해볼게요. 우리 이 운동생리학이라는 과목은요, 총 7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7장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호흡과 호순환계, 그리고 근골격계에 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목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쪽 단원이. 그렇기 때문에 개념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이어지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1장부터 7장까지 어떠한 비율로 나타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는 운동생리학의 궤간, 그리고 에너지 대사와 운동, 신경조절과 운동, 근골격계와 운동, 내분비와 운동, 호흡순환계와 운동, 환경과 운동, 요렇게 7장으로 나눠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오늘 공부해볼 운동생리학의 궤간에서는 단 3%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 과목에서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은 그 뒤에 있는 그 이론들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대사와 운동 제2강인데요. 자, 여기서는 벌써 15%의 비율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어떠한 식으로 에너지 대사가 되는지, ATP라고 불리는 에너지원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여기서 어떠한 식으로 운동에서는 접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제 신경이 들어가요. 자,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한다던가 어떠한 움직임 나올 때 신경에서 제대로 신호를 보내주지 못하면 당연히 움직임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뉴런이라든가 아니면 신경계를 통해서 어떻게 근육이 수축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12%의 비중으로 나오게 됩니다. 꼭 알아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골격근과 운동입니다.